요한계시록 11장에 주님이 요한에게 마지막 재앙, 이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계시록 15장을 읽어 내려가다 보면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바로 그때 노래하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도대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가 하고 살펴보았더니 마귀와 싸우고 싸워서 이긴 성도라는 겁니다. 여기서 예수 믿는 사람은 도대체 누구인가에 대한 분명한 정의가 하나 나옵니다. 마귀와 싸우는 자입니다. 주 예수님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그로 인해서 죽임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마귀와 싸우는 자, 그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의 때 찬양하게 됩니다. 그들이 무슨 노래를 불렀는가 하는 것은 3절 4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의롭고 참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홀로 거룩하신 것, 하나님이 행하신 그 모든 정의로운 행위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날 다 드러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진짜 불의하고 억울하고 고통이 많은 그런 세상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말합니다. 근데 그들이 모르는 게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불의와 악, 숨겨진 죄까지 심판받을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5절부터 8절까지 보면 요한이 하늘에서 장막 성전을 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하나님의 장막 성전이 하나님의 영광의 권능으로 거룩한 연기로 가득 차면서 일곱 재난이 끝나기까지 아무도 그 성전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두려운 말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장막 성전에 들어갈 수 없다는 이야기는 이제는 회개도 끝났다는, 이제는 다시 돌이키는 것이 없어졌다는, 이제는 심판밖에 남지 않았다. 그 말은 지금 현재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받고 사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줍니다. 지금은 회개할 수 있는 때요, 거듭날 수 있는 때요, 삶이 변화되는 때요, 지옥의 삶을 살던 자가 천국의 삶을 사는 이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는 때예요. 지금은 장막 성전이 닫혀 있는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때가 끝날 때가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때가 오기 전에 정신 차리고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주님이 아니고 예수님 그분 그 자체를 바라보셔야 됩니다. 용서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사랑의 위로도 받아야 되지만 우리를 하나님처럼 의롭게 만드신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도 반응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세상 사는 동안 거룩하게 살고 마귀와 싸우며 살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의 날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을 노래하는 자 되기를 축복합니다.